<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월드해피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은별이 샛별이 젖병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은별이 샛별이 젖병이 원래 살 때 따라오는 그 진짜 같지 않은 젖병들밖에 없었어요. 근데 드디어 진짜 아기 걸로 샀습니다. 다이소에서 5,000원으로 샀고요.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은별이 샛별이 서 있어요. 이렇게 앉혀줄게요. <clears throat> 은별이 <laughs> 앉아, 앉아, 앉아. 아니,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손 빼고. 손 빼, 손 빼. 앉아. 아이고. 됐다. 다 앉히고 왔고요. 은별이, 샛별이. <clears throat> 이 아이가 은별이, 이 아이가 샛별입니다. 자, 젖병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포장지가 좀 뜯겼어요. 이렇게. 제가 뜯어버렸어요. 한번 열어봤거든요. 정말 귀엽지 않아요? 이거 <clears throat> 은별이 젖병이 딱 은별이 머리 사이즈예요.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우와, 진짜 예쁘다. 아까도 감탄했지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딱 은별이 머리보다 조금 더, 은별이 머리 길이 정도? 그거보다 조금 더 긴 젖병인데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clears throat> 좀 일부러 작은 거를 샀어요. 제가 은별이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샛별이는 입이 작잖아요. 그래서 샛별이 입에 들어가려면 조금 이걸 작은 거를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소형, 중형, 대형 있는데 가격은 다 똑같은데요. 얘를 골라서 사왔어요. 다이소에서 5,000원으로 샀어요. <clears throat> 여기? 아, 여기 있다. 5,000원. 근데 <clears throat> 이거 말고 그 두 개 들어가지고 거치대를 좀 낮췄어요. 젖병 두 개가 들어가지고 5,000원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숙면 젖병이라고 젖병이 엄청 컸단 말이에요. 얘네에 비해서 너무 커가지고 얘네 사이즈에 맞는 걸로 조금 더 비싼 걸로 사줬어요. 한번 샛별이한테 물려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샛별이 입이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공과익 젖꼭지 같은 거 살 때도 1단계 아니면 사용을 못하고요. 되게 조심스럽게 <clears throat> 샛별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아기 용품을 조심스럽게 사야 돼요. 왜냐하면 입에 들어가는 것들은 되게 작은 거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유식 퍼주는 실리콘 스푼도 되게 엄청 작은 거밖에 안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좀 예민한 아이라고 할까나. <laughs> 보시면은 공갈 젖꼭지가 이게 샛별이 거고 이게 은별이 거예요. 아, 다이소의 공갈 젖꼭지도 5,000원짜리로 팔던데. 그것도 정말 좋아 보였어요. 다음에 사줘야겠다. 지금 있어서. <clears throat> 이거 은별이 건데요. 샛별이 거고 이렇게 잘라놨어요. 지금은 은별이 게 조금 더 짧은데요. 그래서 이게 샛별이한테 잘 들어가고 이게 은별이한테 좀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원래 샛별이 거를 조금 더 얇게 잘라야, 이렇게 보시면 샛별이 거는 이쪽만 자른 게 아니라 이쪽과 이쪽도 잘라놓았잖아요. 그 이유가 입이 작아서예요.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공갈 젖꼭지, 젖병. 한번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돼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은별이가 한번 <clears throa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어. 앙. 이렇게 대충 물린 다음에 이렇게 먹이는 신용을 하면 돼요. 하고 샛별이 지금 쟤네 양치시켜야겠다. 세수시켜야겠다. 샛별이는 넣고 오겠습니다. 앙, 물어. 잘했어. 얘도 이렇게 해서 물린 다음에 이렇게 먹이면 돼요. 샛별이 입에도 들어가는 거 보니까 되게 작은 소형 사이즈예요. 엄청 잘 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상 다이소 젖병 후기였고요. 어머야. 후기랑 착용샷이었어요. 이렇게 젖병 있고요. <clears throat> 다이소에서 제가 신기한 걸 또 샀어요.
<clears throat> 제가 시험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서 형광펜을 샀는데 형광펜이, 엄마야 죄송합니다. 형광펜이 세필이더라고요. 세필. <clears throat> 세세한 곳까지 그으라고 이렇게 세필이더라고요. 정말 신기해서 소개를 한번 해보았어요. 저는 이런 거 처음 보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별이 샛별이 빠빠이 해줘. <clears throat> 빠빠이. 빠빠이.